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하반기 새로운 소식이 발표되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많은 국민들의 일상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운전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가족이 운전하는 차량에 탑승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앞으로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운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나와 상대방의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음주운전입니다. 그런데 음주운전을 하고 또 하는 재발률이 무려 45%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 번 했던 사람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이렇게 상습적으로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인데요. 음주운전 재범자의 경우 차량에 반드시 방지장치를 설치해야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허가해주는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입니다. 운전자의 호흡을 측정하고 알코올 검출 여부를 확인한 다음 검출되지 않았을 때만 차량에 시동이 걸려서 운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함부로 훼손하거나 조작 및 해체하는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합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시동은 타인이 대신 걸어줘도 안 되고 반드시 차량 소유주가 직접 걸어야 합니다. 대신 걸어줄 경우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으니 규정을 반드시 잘 지켜야 합니다. 음주운전 방지장치 설치 기간은 면허를 받지 못하는 결격 기간이 끝난 다음 그 기간만큼 차량에 설치하고 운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음주운전으로 2년 동안 면허를 다시 못 받았던 사람이 다시 운전면허를 취득한다면 2년 동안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차량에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차량 화재 발생 건수와 사망자인데요. 소방청 국가화재정보센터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 동안 총 11,398건의 차량 화재 사고가 발생했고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3년간의 유예기간을 거치고 지난 12월 본격적으로 시행된 제도가 있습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요. 바로 5인승 이상 차량의 소화기 설치 비치가 의무화된 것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 나는 소화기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그럼 과태료가 부과되나 당장 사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현재 5인승 이상 자동차를 운행하는 모든 분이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24년 12월 1일 이후 구입한 차량이 해당하고 그 이전에 구입한 차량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24년 12월 1일 이후에 제작, 수입, 판매되는 자동차이거나 소유권이 변동되어 등록되는 자동차부터 적용되는 사항입니다. 기존 등록 차량에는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약 구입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자동차 겸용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소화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6년 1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새로운 소식도 함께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운전면허증 갖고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통계에 따르면 전체 자동차는 약 2640만 8천 대이고 이 중 승용차가 약 2191만 4천 대로 전체의 83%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즉 국내에 등록된 자동차 10대 중 약 7.5에서 8대는 5인승 자동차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제 안내드릴 내용은 5인승 자동차 소유주뿐만 아니라 국내에 등록된 모든 차량이 해당되나 우리나라에 등록된 전체 자동차 중 약 75%가 5인승 차량이라고 하니 5인승 차량 소유주분들은 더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면허증은 일정 기간이 되면 갱신해야 합니다. 면허 발급일로부터 10년이 안 되는 해 안에 갱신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미루고 미루다가 연말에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연말에 면허 갱신을 하려고 하다 보면 사람이 몰려서 대기가 3시간 이상 걸리는 불편함들이 있었습니다. 2026년부터는 내 생일 기준 6개월 전부터 6개월 후 어떤 날에나 갱신이 가능하도록 바뀝니다. 즉 2026년 1월 1일부터 운전면허 갱신기간이 기존 해당 연도 1월에서 12월 방식에서 내 생일 전후 6개월 언제든지 갱신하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7월인 경우 2026년부터는 이전에 1월에서 다음해 1월 사이, 예를 들어 2026년 1월부터 2027년 1월 아무 때나 갱신 가능합니다. 생일이 10월인 경우는 2026년 4월부터 2027년 4월 사이에 자유롭게 갱신 가능합니다. 2025년 12월 31일 이전 만료자는 올해 안에 기존 방식으로 반드시 갱신해야 하고 2026년 1월 1일 이후 만료자는 바뀌는 생일 기준 전후 6개월 방식이 적용되어 1년 내 자유롭게 갱신 가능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다음 소식은 최근 입법 예고하는 개정안의 주요 내용입니다. 29년 1월 1일부터 의무화되는 내용인데요. 앞으로 페달 오조작에 따른 급가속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신차의 페달 오조작 방지장치 장착을 의무화합니다.
29년 1월 1일부터 제작, 수입되는 신차에 대해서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 장착을 단계적으로 의무화합니다. 가장 먼저 승용차를 대상으로 29년 1월 1일부터 의무화를 시작합니다. 2030년부터 소형 승합 화물차 신차에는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 장착 의무화합니다. 최근 급가속 사고의 상당수가 페달 오조작 원인으로 조사됨에 따라 사고 예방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란 차량이 정지 상태일 때 차 앞이나 뒤 1에서 1.5m 이내에 장애물이 있으면 운전자가 급가속 페달을 밟아도 출력을 제한해 충돌 사고를 방지하는 안전장치로 국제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기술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또한 전기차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 의무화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배터리 잔존 수명 표시장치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배터리 성능에 대한 소비자의 정보 제공 요구가 높아지고 있음에 따라 전기차 운전자가 배터리 상태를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배터리 잔존 수명 표시장치 설치를 의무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앞으로 달라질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시행 소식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시행 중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당장 몇 개월 뒤부터 시행될 내용에 대해서도 잘 알아두시고 조금 기간이 남았지만 앞으로 달라질 제도에 대해서도 잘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